절지! 절지, 절지, 절지!
어, 무, 무슨 일이신가요?
내 말을 듣고 절대 화내지 말기야.
당연히 전 프로 화가니까 어떤 말씀을 하셔도 화내지 않을게요.
내가 또 새 아이디어가 떠올랐거든. 그러니까 그림 좀 수정해줘.
호, 혹시 요구사항은 보내셨었나요?
아니,
아, 그럼 데드라인은
오늘이지, 당연히.
보통은 일주일 전엔 말씀해 주셔야.
어? 뭐라고?
<laughs> 그게 미리...
미리 뭐라고?
그, 그러니까, 그게...
어?
아니에요. 어떻게 할까요?
아주 쉬워. 내가 그랬지? 어릴 적 살던 마을을 그려달라고. 그러니까 더 활기차게 해줘.
음, 이렇게요?
음, 장면 문제가 아니야. 사람의 힘을 줘야지.
이건...
아니 아니, 훨씬 더 에너제틱하게.
이렇게요?
음, 떠들썩한 마을 분위기 너도 잘 알 거 아니야. 정신은 좀 없어도 서로 돕고 사는 삶. 내 말 알지?
어, 아, 알죠.
나 때는 노을진 마을, 밥 짓는 연기가 피어나고 널어놓은 빨래를 걷으면서 그날 길거리 소문에 대해 수다를 떠는 사람들과 말썽쟁이를 비쫓는 어른까지. 좀 소란스럽긴 해도 그땐 참 따뜻했었지. 듣고 있는 거지?
어, 어, 아, 그럼요. 실은 이제 어떤 느낌을 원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. 지금부턴 저한테 맡겨주세요. 히야잇.
오, 내가 옛날에 살던 마을이잖아. 아, 여긴 연못이 있었고, 아, 저쪽엔 집도 하나 넣어줘. 아, 너무 크다. 좀 줄여봐. 저 나무는 좀 더 왼쪽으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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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 아래로. 아, 그래, 거기 사람은 좀 더 많이, 도로도 더 넓히고, 풍경도 좀 더 아름답게. 마지막으로 숲까지 넣어주면.
걱정 마세요. 맡기신 의뢰 망치지 않을 테니까. 에, 먹물이요. 소생하라. 그림의 경지. 함께 들어가시죠. 새로운 영감.
그림의 의미. 그림은 종이 위의 형체나 색이 아니라 거기서 받는 느낌이 더 중요해요. 이번 수정본은 마음에 드시나요?